35과부터 38과에서는 우리가 교회에서 은혜의 방편을 어떻게 누리는지 배울 거예요. 네, 35과 왜 꼭 교회에 모여야 하나요? 지난주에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을 전하기 위해서 주신 방법이 무엇인가요? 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아요. 즉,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외적인 은혜의 수단을 어디에서 누리게 하셨을까요? 오늘은 우리가 왜 교회에 모여야 하는지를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우리 반이 하나 되어 사진을 찍어 볼게요. 여기 4개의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 중에서 우리 반이 하나 되어 완성한 모습을 골라주세요. 우리 반의 학생들의 인원에 따라서 2명 혹은 여러 명이 한 손 혹은 양손을 사용하여서 원하는 사진과 그림의 내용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2명이 하트를 만들어도 좋고 또 3명 혹은 5명이 손으로 하트를 만들 수도 있어요. 별 모양을 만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더 많은 친구들이 모여서 하트를 만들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하트나 별이나 모양을 만들어서 보여주면 선생님이 사진을 찍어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이 잘 완성했어요. 우리 반은 마음이 서로 잘 통하는 것 같아요. 마치 한 사람인 것처럼 한 몸인 것처럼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모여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바르게 알기에서 함께 배워볼게요. 바르게 알기 활동이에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교회에 대한 설명이 여기 아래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중간에 빈칸이 있지요. 빈칸에 채울 힌트가 필요한데 교회에 도착하는 미로의 번호와 같은 힌트 스티커를 찾으세요. 그래서 그 힌트 스티커를 활용하여서 빈칸을 채워 교회에 대한 설명을 완성해 볼 거예요. 우리는 교회로 모여야 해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가는 미로가 있어요. 어느 길로 가야 교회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1번, 2번, 3번 중에서 교회로 가는 미로를 우리 친구들이 천천히 찾아가 보세요. 자, 선생님이 1번부터 가볼게요.
천천히 우리 친구들도 미로를 따라서 가보세요. 자, 1번은 교회가 나오지 않았어요. 자, 다음은 2번 길로 가볼게요. 네, 2번 길로 갔더니 교회에 도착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잘 찾아보았나요? 자, 이 학생들이 성경책을 들고 교회로 갔어요. 우리도 성경책을 들고 교회로 모여야 해요. 교회 가기 싫어요. 왜 꼭 교회에 가야 해요? 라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우리 힌트 스티커의 단어들을 가지고 아래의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아까 교회에 도착한 미로가 몇 번이었죠? 네, 2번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스티커에서 2번의 힌트 스티커를 여기다 붙이고, 자, 여기에 있는 글자를 빈칸에 채워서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믿는, 아는, 서로, 도와, 성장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요. 각 지체는 서로 도와 온몸이 건강하게 성장하여 사랑 안에서 튼튼히 서게 돼요. 교회가 어떤 곳인지 아주 잘 읽었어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해요. 몸은 하나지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도록 노력해야 돼요. 교회의 성도들은 각 지체예요. 지체는 신체의 각 부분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혼자서는 건강할 수가 없어요. 또 다른 사람과 떨어져서는 혼자 설 수도 없어요. 서로 서로 도와서 함께 믿음이 자라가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모여야 하는 거예요. 교회에 함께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어요. 바르게 살기 활동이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아요. 교회가 누구의 특별한 보호를 받는다고요? 네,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요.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이나 세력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교회를 지키시지요. 우리는 교회에 모여서 은혜를 누리고 자라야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수단인 말씀과 성례와 기도들을 통해서 교회에서 사용하도록 하셨어요.
교회가 왜 중요한지 이야기하고 교회에 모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함께 나눠볼게요. 그리고 교회에 모이기를 결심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오른손을 펴서 하나씩 접으며 교회가 왜 중요한지 5글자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여기 아래에 있는 힌트를 보고 말해도 좋아요. 교회는 그리스도 몸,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중요해요. 교회는 하나님 보호, 하나님이 보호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여기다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교회는 이렇게 중요해요. 5글자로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도 적어볼게요. 바로 예수님의 몸이에요 라고 선생님이 적어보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적은 내용도 모두 맞는 설명이에요. 우리는 교회에 모이기를 힘써야 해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노력, 우리 반이 해야 할 노력을 우리 친구들이 한번 적어 볼 텐데요. 먼저 부록에서 노력하기 스티커를 뜯어서 붙이고 추가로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하나씩 더 적어보세요. 자, 나는 교회에 모이기 위해서 성경학교에 꼭 참석해요. 그리고 토요일에 일찍 자요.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 알람을 맞춰요. 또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공부해요. 또 부모님께 주일 아침에 깨워달라고 부탁해요. 자, 이렇게 붙여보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또 할 수 있는 나의 노력이 무엇이 있을까? 친구들의 생각을 여기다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도 적어볼게요. 선생님은 주일에 다른 약속을 안 해요. 이렇게 적었어요. 선생님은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약속을 제일 중요하게 여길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우리 반이 같이 노력할 수 있는 것을 한번 붙여보세요. 친구가 교회 오기를 기도해요. 또 친구랑 주일 아침에 함께 만나요.
우리 반이 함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거예요. 또 주일 예배에 매주 참석해요. 또 교회를 사랑해요. 자, 이렇게 스티커로 붙인 내용 말고 우리 반 친구들이 함께 교회에 모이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할 수 있을까? 우리 한번 적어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친구들이 같이 노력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적어보세요. 이것이 우리 반 친구들의 약속이에요. 이제는 모여요 결심문을 완성할 건데요. 우리는 교회에 모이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할 수 있어요. 이런 노력을 통해 교회에 모이기로 결심하면서 우리 한번 완성해 볼게요. 먼저 맨 처음에는 우리 교회 이름을 적으세요. 자, 선생님들 적어볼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에 모이기 위한 나의 결심을 우리 친구들이 스티커를 붙이고 적은 내용 중에서 여기서 하나를 선택하여서 적어보세요. 자, 이번 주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나는 토요일에 일찍 잘 거예요. 네, 이렇게 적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자신의 결심을 한번 적었나요? 그리고 나는 우리 반이 교회에 잘 모이도록, 자, 우리 반 친구들이 함께 약속한 것을 여기다 적어볼게요. 자, 선생님은 맨 위에 있는 것을 적어볼게요. 친구가 교회 오기를 기도할 거예요. 네, 이렇게 적었어요. 네. 그리고 날짜도 적어보세요. 2024년 9월 29일. 하나님의 자녀 이름, 친구들 이름을 적어보세요. 네, 이렇게 잘 적었나요? 자, 이제 작성한 결심문을 돌아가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선생님의 것을 읽어볼게요. 나는 매주일 하나 교회에 모이기를 노력할 거예요. 나는 토요일에 일찍 잘 거예요. 나는 우리 반이 교회에 잘 모이도록 친구가 교회 오기를 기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결심문의 내용을 꼭 실천하기로 해요. 성경에서 발견한 핵심 가르침을 큰 소리로 함께 두 번 읽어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은혜를 누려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은혜를 누려요. 우리 모두 교회에 모이기를 힘써요. 35과 미션 카드를 뜯어주세요. 한 주간 4가지의 미션을 완성하고 집에 있는 미션 카드 북에 끼워주세요. 행동 미션은 우리 가족이 주일 예배에 일찍 도착하도록 준비해요. 예배 10분 전에 교회에 도착해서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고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교리 미션은 핵심 가르침을 기억하며 빈칸을 채워 읽으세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은혜를 누려요. 영상 미션은 영상을 보세요. 암송 미션은 초성을 채워 외울 말씀을 읽으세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4장 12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지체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함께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일에 하나가 되게 해주시고 서로 도와서 함께 성장하게 해주세요. 교회가 중요한 것을 알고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 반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